안녕하세요. 수학 시간입니다. 교과서 연필을 준비하고 시청해주세요. 이번 시간은 2단원 분수의 곱셈, 오늘은 2차시 자연수 곱하기 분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36쪽에서 39쪽까지고요. 실제 수업 시간보다 짧게 만들어진 영상이니까 문제를 읽어주면 일시정지를 눌러서 실제로 풀어본 후에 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의 배운 문제입니다. 자연수 곱하기 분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내용을 잠깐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분수 곱하기 자연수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그 종류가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 두 번째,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 세 번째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입니다. 그럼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 같은 경우는요, 분모분의 1이 바로 단위분수였죠. 여기에다가 곱하기 자연수를 해야 되는 거라서 분모분의 자연수가 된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원래는 여기 앞에 1 곱하기가 있지만 생략되었다라는 거를 기억을 잘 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두 번째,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예요. 이거는요, 분모분의 분자 곱하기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분모분의 분자 곱하기 자연수, 즉 곱하기 자연수라고 하는 게 분자 부분에 있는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해야 됐고요. 그리고 여기서 약분하는 것에 따라서 푸는 순서가 달라졌는데 약분을 먼저 하고 곱하기를 해주는 경우도 있었고요. 곱하기를 먼저 하고 약분을 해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 곱하기를 먼저 하고 약분하는 건 상관이 없었는데 약분을 먼저 하고 곱하기를 할 때는 무조건 분모와 자연수를 약분해 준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왜냐? 곱하기 자연수가 결국 분자 옆에 붙는 거기 때문에요. 분자랑 자연수는 약분할 수가 없었다라는 걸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인데요. 이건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었고, 두 번째, 대분수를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으로 따로 떼서 생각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즉, 곱하기 자연수라는 거를요, 원래 나타나 있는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 더하기 분수 부분 곱하기 자연수 그리고 두 가지 더해준다 라고 생각해도 된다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내용을 세 문제를 통해서 각각 간단하게 복습해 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일시정지를 눌러서 나타나 있는 세 가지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해결해 보았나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4분의 1 곱하기 7이에요. 이 친구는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죠. 그러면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 같은 경우는요. 분모는 그대로 오고 분자 1도 적어주고 곱하기 분자 옆에 자연수를 적어줍니다. 그럼 4분의 7이 되어서 이걸 대분수로 고쳐주면 1과 4분의 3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 2번 문제입니다. 8분의 3 곱하기 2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은 먼저 곱하기 한 다음에 약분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분모는 그대로 8이 되고요. 분자 3 적어주고 곱하기 자연수는 분자 옆에다가 적어주는 거죠. 곱하기 2를 적어주면 8분의 6이 되는데 이거는 약분이 가능합니다. 2로 약분을 해볼게요. 8 나누기 2는 4, 6 나누기 2는 3이 되어서 4분의 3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입니다. 2와 3분의 1 곱하기 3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7 곱하기 3이 되었다 라고 해서 분모는 그대로 3이고 분자 7 적어주고 곱하기 3은 분자 옆에다가 적어줍니다. 그러면 이거를 계산했을 때 분모와 자연수 부분을 약분이 가능하죠. 3으로 약분해주면 3 나누기 3은 1, 3 나누기 3은 1이 되어서 정답은 3분의 27 그대로 해서 상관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7이다 라고도 넘어갈 수 있고요. 왜냐? 1분의 7 곱하기 1이다 라고 해도 되는 거고 계산한 다음에 약분으로 넘어갈 때도 3이랑 21을 약분해주면 3 나누기 3 하면 1, 21 나누기 3 하면 7이 되어서 7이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교과서 36쪽의 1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기네 반 친구들이 성모 돌리기 체험을 합니다. 준기와 연수의 끈의 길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기는요. 내 끈의 길이는 6m의 3분의 1이야 라고 얘기를 했고 연수는 내 끈의 길이는 6m의 3분의 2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럼 준기와 연수의 끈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기는요. 6m의 3분의 1이었는데 3분의 1을 문장으로 나타내면 3등분한 것 중에 한 부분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요. 이거를 수식으로 나타내면 6 곱하기 3분의 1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연수 같은 경우는요. 6m를 3등분한 것 중에서 두 부분이었죠. 즉 3분의 2를 문장으로 나타낸 겁니다. 그럼 똑같이 수식으로 나타내면 6 곱하기 3분의 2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번에는 준기와 연수의 끈의 길이를 그림에다가 나타내보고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m의 3분의 1을 표시해야 되는 게 준기였죠. 그러면 여기 나타나 있는 것 중에 6m를 3등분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3등분이 가능해집니다. 3등분 한 것 중에 하나, 3등분 한 것 중에 둘, 3등분 한 것 중에 셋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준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3등분을 해주면 되는 거고 연수도 마찬가지 3등분 한 것 중에 두 개였으니까 이렇게 나눠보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준기는 3등분 한 것 중에서 한 부분이니까 요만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의 길이는 그렇죠, 2m가 되고요. 연수는요, 준기, 즉 6m를 3등분 한 것 중에 하나가 준기였는데 연수는 그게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다 라고 할 수 있으니까 4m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럼 준기와 연수의 끈의 길이를 이번에는 곱셈식으로 나타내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의 한 배는 6분의 1이다. 6의 두 배는 6 곱하기 2다 라고 할 수 있으니까 6의 3분의 1배는 6 곱하기 3분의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걸 계산하게 되면 그쵸? 자연수는 분자 부분에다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분모는 그대로 3, 분자는 6 곱하기 1이 되어서 6이 됩니다. 그럼 이건 약분이 가능하죠. 3으로 약분하면 1과 2가 되어서 정답은 2가 됩니다. 그러면 연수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우리가 6의 3분의 1배가 6 곱하기 3분의 1이었다 라는 걸 했으니까 6의 3분의 2배는 6 곱하기 3분의 2가 되겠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산하면 분모는 그대로 3, 분의 자연수 6 곱하기 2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계산을 하게 되면 3분의 12가 되어서 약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3으로 나눠지죠? 1과 4가 되어서 정답은 4가 됩니다. 3분의 1과 비교해서 6 곱하기 3분의 1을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아까 그림이랑요, 그 다음에 곱셈식을 통해서 두 개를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선생님이 적어주자면 이렇게 나타났는데요. 6 곱하기 3분의 1은 2였고 6 곱하기 3분의 2는 4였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있는 이 친구를 비교해서 이 친구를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6 곱하기 3분의 2라는 거는 즉 4가 되는 거죠. 4는 6 곱하기 3분의 1, 2의 2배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아까 준기가 요만큼이었으면 연수가 가지고 있는 건 이 친구 두 개였다 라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 결국 뭐의 두 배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요. 곱하기 2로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활동 2번 지혜와 슬기의 끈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는요, 2m의 3분의 1이었고 슬기는 2m의 3분의 2라고 하네요. 그럼 활동 1에서 배운 내용을 활용해서 2 곱하기 3분의 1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 곱하기 3분의 1은 2를 3등분한 것 중에 하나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럼 이 말 자체가 2를 3등분한 것 중에 하나다, 3분의 1이다 라는 말과 같고요. 그런데 그 양이 얼마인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건 의로 바꿀게요. 그러면 남자아이가 얘기하고 있네요. 1 곱하기 3분의 1과 비교해보면 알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번 정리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의 3분의 1이다 라는 말은 2를 3등분한 것 중에 하나다 라는 말과 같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 2 곱하기 3분의 1이라는 거는 3분의 1이 2개 있다 라는 말인데 1 곱하기 3분의 1이 바로 3분의 1이었죠. 그런데 2 곱하기 3분의 1은 3분의 1이 2개니까 결국 1 곱하기 3분의 1이 2개 있다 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2배가 된다 라는 거니까 원래는 1 곱하기 3분의 1에다가 2를 곱하는 건데 그거는 이 친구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지혜와 슬기의 끈의 길이를 그림에 나타내고 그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혜는요, 2m의 3분의 1이었고요. 슬기는 2m의 3분의 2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까 활동 1에서 배운 내용을 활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유추했을 때 했었던 방법이 있었어요. 어떤 것이었느냐? 2m의 3분의 1은 1m의 3분의 1 한 것에 곱하기 2, 즉 두 개와 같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해야 됐었습니다. 그럼 슬기도 마찬가지로 1m의 3분의 2에다가 곱하기 2, 즉 두 개 한 것과 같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자, 그러고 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m라는 거를요, 우리는 지금 분모가 3이기 때문에 3등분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3등분 한 것의 한 부분은 3분의 1, 3등분 한 것의 두 부분은 3분의 2 라는 걸 표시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요렇게 나눠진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한 칸짜리가 무엇이 되느냐? 0부터 1까지를 3등분한 것 중에서 하나, 둘, 셋, 3등분한 것 중에서 한 칸이니까 3분의 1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헷갈릴까봐 선생님이 마저 다른 것들도 표시를 해줄게요. 그러면 하나, 둘, 여기 두 칸까지 간 거는요, 3분의 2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럼 세 칸 간 거는 3분의 3이니까 1과 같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 여기는요, 1과 3분의 1이고 1과 3분의 2가 되는 거고, 여기는 1과 3분의 3이 되어서 2와 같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에는요, 1m의 3분의 1이 두 개 있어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1m의 3분의 1만 표시를 하게 되면 바로 이 한 칸이 되겠죠? 그러면 이 친구가 바로 1m의 3분의 1이 되는데 이게 두 개 있다라고 하는 얘기니까요. 3분의 1이 두 개 있으면 3분의 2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을까요? 자, 그럼 실기도 마찬가지예요. 1m의 3분의 2가 두 개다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요만큼이 아까 3분의 2였죠? 이게 두 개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3분의 2가 두 개 있으니까 3분의 4가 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3분의 1을 계산해보고 친구들의 방법과 비교해보도록 할 건데요. 2 곱하기 3분의 1은 1 곱하기 3분의 1의 2배다, 즉 2개다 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뭐의 2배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곱하기 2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요. 이걸 계산해주면 분모는 그대로 3, 얘 혼자 분모니까 그대로 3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모두 분자 위치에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타나 있는 앞에 있는 곱하기 1 곱하기는 생략이 가능한 거고, 그래서 정답은 3분의 2가 된다라는 겁니다. 2 곱하기 3분의 1 또는 3분의 2 곱하기 2와 비교해서 2 곱하기 3분의 1을 계산해보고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뭔가 수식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쉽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2 곱하기 3분의 1이라는 거를 별이라고 생각을 하고 3분의 2 곱하기 2라는 거를 세모라고 생각을 하고 2 곱하기 3분의 2라는 거를 동그라미라고 했을 때 우리 지금 뭐 하겠다라는 얘기냐면 별을 이용해서 동그라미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다라는 것과 세모 이용해서 동그라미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3분의 2 곱하기 2, 즉 세모를 이용해서 동그라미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왜 이거를 먼저 선택을 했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 어떤 걸 배웠냐면요.
분수 곱하기 자연수하는 방법을 이미 배웠어요. 분수 곱하기 자연수일 경우에는 분모에다가 분자 적어주고 그 다음에 자연수를 곱해준다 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3분의 2 곱하기 2를 여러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3분의 2 곱하기 2다 라고 해서 3분의 4다 라는 걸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결국 따져보면은 보세요. 이 3분의 2라는 친구를 기역이라고 하고 기역 곱하기 2라는 거를 니은이라고 했을 때 기역 곱하기 니은이나 니은 곱하기 기역이나 다른가요? 쉽게 얘기하자면 2 곱하기 5 한 거나 5 곱하기 2 한 거는 다른 값이 나오나요? 아니면 같은 값이 나오나요? 그쵸? 같은 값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3분의 2 곱하기 2라는 거는 2 곱하기 3분의 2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2 곱하기 3분의 2, 즉 동그라미가 3분의 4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별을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2 곱하기 3분의 2, 즉 동그라미가 나왔죠. 이 동그라미는요, 별표 2 곱하기 3분의 1이 두 개 있는 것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는 별 곱하기 2다. 별이 두 개다 혹은 별의 두 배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2 곱하기 3분의 2 동그라미가 3분의 4라는 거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별 곱하기 2 한 것도 3분의 4가 돼야 되는 건데 그러면 결과적으로 2 곱하기 3분의 1이라는 건 3분의 2 곱하기 1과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을 때요. 자연수 곱하기 분모분의 분자일 경우에는 분모분의 자연수 곱하기 분자가 된다라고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곱해지는 수가 3, 4로 달라지고 곱하는 수가 4분의 3, 5분의 4로 달라져도 같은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을지 한번 질문을 했는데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연수 곱하기 분모분의 분자일 때 분모분의 자연수 곱하기 분자로 하면 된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해보고 3 곱하기 4분의 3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4분의 3 곱하기 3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4분의 9가 되는 건데요. 이건 2와 4분의 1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아까 배웠었던 이 친구, 아까 얘가 세모였고 얘가 동그라미였고 얘가 별이었죠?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따져보면은 동그라미를 세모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결국 규칙을 찾은 거는 동그라미랑 세모는 순서만 달라진 거니까 완전 똑같았고, 동그라미는 별 곱하기 2 한 것과 똑같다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이거를 그대로 나타내 보면은 3 곱하기 4분의 3은 결국 4분의 3 곱하기 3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물론 여기는 얘가 곱하기 2, 3분의 2였기 때문에 여기 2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동그라미와 별의 관계는요. 동그라미 3 곱하기 4분의 3은 별 3 곱하기 4분의 1에 곱하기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계산을 해주면 결국 4분의 9가 돼서 2분의 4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4 곱하기 5분의 4도 마찬가지예요. 동그라미와 세모는 같다라는 거니까 계산을 해주면 5분의 4 곱하기 4 해서 5분의 16, 3과 5분의 1이다 라고 그대로 계산할 수 있는 거고요. 이번에 동그라미와 별을 해보면 동그라미는 별 곱하기 4가 되겠죠.